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여기 보여지는 이 아이가 청강초롱입니다. 이 청강초롱이 지금 아직은 꽃을 피우지 않고 있어요. 여기 어, 꽃봉오리가 이제 색깔을 조금씩 입고는 나오는데 이 아이들이 꽃이 피기 시작하면 막 무너지고 쓰러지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손을 좀 봐주려고 해요. 대 하나하나를 모두 기둥을 세워줘야 돼요. 지주대를 박아 가지고 묶어줘야 되는데 어, 이 아이가 상당히 키가 커요. 그리고 꽃도 많이 달리고, 그래서 저희 집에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국화 대국을 좀 키웠었어요. 지금도 대국을 많이 키우기는 하는데 어, 예전같이 전문적으로 하지는 않고 어, 그냥 취미 삼아서 성당에 가을에 이제 화분을 갖다 놓고 이러기 위한, 또 제 취미 생활 겸 해서 조금씩 어, 몇 가지씩 키웠어요. 그때 사용했던 대예요. 국화 지주대 해주느라고 어, 가지고 있던 대로 이렇게 초롱꽃을, 이제 꽃이 곧 필 거니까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이 아이들을 지금 이렇게 막 해주지 않으면 막 지멋대로 쓰러지고 그래서 꽃도 맘대로 예쁜 모습으로 볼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이 작업을 합니다. 해마다 해마다 하는 일이에요, 이 아이가. 근데 어, 이 아이 화분에 옮겨 심으면서 제가 촬영을 해놓고 올리지는 않았더라고요. 예, 지금까지 어차피 안 올린 거니까 어, 이렇게 꽃대 정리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다음에 꽃이 피면 그 예쁜 모습 보여드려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지주대 세워주는 그런 작업을 합니다. 예, 제가 초롱꽃을 아, 여러 종류 가지고 있어요.
어, 땅바닥을 기는 캄파눌라 쪽 초롱도 가고 있고, 또 자주 보라도 가지고 있고, 흰색도 가지고 있고. 근데 옛날에 아파트 살을 때 저희 둘째 아들이 아, 강원도 양구에서 군 생활을 했어요. 그 지피에서. 그때 아, 산에 이렇게 지나오는데 길가에 하나 있어서 조금 뜯어다가 키웠는데, 야생화 훼손시킨다고 제가 이런 말 하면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는데, 그때 그때 업어온 아이가 아주 하얀, 어, 꽃 속에 아무 색깔도 들어있지 않은 백색 그런 아이를 제가 키웠었는데, 아파트 밖에다가 심었더니 누가 다 캐간 거예요, 그거를. 그래가지고 제가 그 아이를 지금 가지고 있지는 않고, 흰 꽃잎 속에 아, 자주색 무늬가 조금 살짝 들어간 아이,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지주대 이렇게 세워줬는데 많이 모자라네요. 이 아이들도 하나하나 다 잡아서 세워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얘네들이 엄청 지저분하게 꽃이 피고 막 엉켜요. 뒤엉켜요. 그 아름다움을 못 느껴요. 아, 그래서 그 흰색 속에 자주색 무늬 들어있는 그 아이가 있긴 있는데 제가 이뻐하지를 않아요. <laughs> 그래서 아, 지금은 이 아이를 가장 이뻐하고요. 청강초롱, 아주 청색 보라거든요. 그래, 이 아이가 우리 여동생한테 가서 인천에서도 엄청 인기를 얻고 있고, 어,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오늘은 이 아이를 이렇게 손질을 했고요. 어, 지주대를 다 가져오지를 못해 가지고 어, 지금 이 앞 부분은 못 해줬는데, 어, 이제 요 카메라 끄면 제가 또 이 지주대 대를 찾아다가, 저기 많아요. 제가 모아놓은 아이들이 국화를 막, 어, 큰 화분을 한 이십 개씩 막 이렇게 키웠었으니까, 예, 그 가지 하나하나에 다 이걸 꽂아서 한 화분에 열다섯 개도 되고, 꽃송이가 열다섯 송이, 이 스무 송이 이렇게 해도 키웠으니까, 열다섯 송이면은 열다섯 개가 들어가거든요, 이 아이가. 그래서 많아서 그 아이 찾아다가 아, 꽂아주면은 될 것 같아요. 또 저쪽에 가면 또 초롱이 또 한 가지가 있거든요.
아직 꽃이 피지는 않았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겉으로 볼 때는 좀 많이 비슷해 보이죠? 근데 음, 빛이 지금 반대쪽에서 보니까 이렇게 좀 화면이 어두워집니다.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이 아이 너무 많이 캐서 버렸어요. 너무 많으니까 개체수가. 근데 올해는 그냥 다복하게 이렇게 키웁니다. 이렇게 어, 동생은 나눔 좀 하라고 이렇게 하는데, 일단은 올해 이렇게 꽃이 피는 그 모습까지 한번 동영상 올려보고서 제가 나눔을 할 수 있을지, 어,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게 되면 어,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게 이 아이는 이름이 뭐냐면 아까 그 지지대 세워주던 아이는 청강초롱이고요. 어, 이 아이도 이름을 몰라서 알아가지고 적어놨어요. 이렇게 아주 깃대를 꽂아놨어요. 자꾸 잊어버리니까. 라푼, 라푼 쿨로이데스, 라푼 쿨로이데스 초롱꽃 이렇게 써놨어요. 어, 색상은 저쪽 청강꽃하고 조금 어, 비슷한데 그래도 많이, 조금 차이 나고요. 색감은 저쪽 청강초롱이 더 예뻐요. 근데 이제 이 아이는 자, 어, 키는 쟤보다 더 크거든요. 청강초롱보다 이 라푼이가 더 큰데 꽃은 작아요. 꽃은 작아가지고 얼마나 조롱조롱 많이 달리는지 해마다 꽃을 보면서도 제가 아유 이쁘다 이쁘다 소리를 많이 하고 이웃들에게도 좀 캐서 주고 버리기 아까워서 저 담밖에도 막 심어놓고 그랬어요. 진짜 어, 동향방으로 이렇게 담 쪽에 벽 쪽으로 해서 심으면 이 아이들이 한 입을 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꽃 폈을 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